안녕하세요. 컨투어페셔널 포니입니다. 올해에도 지속적으로 contouring에 대한 유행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기존의 contouring이 흑과 백처럼 너무 딱 끊어진 느낌이었다면 이번에는 조금 더 내 피부톤처럼 자연스럽고 디테일한 contouring 효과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플레이 101 스틱 컨투어 듀오 5호를 사용을 해볼 건데요. 먼저 라이트 컬러를 관자놀이 위쪽에 사선으로 발라서 이마 양옆에 음영감을 주고요. hairline에는 deep 컬러를 둥글게 그려서 전체적인 이마 라인을 잡아주세요. 그 다음 3호 골드 펄을 사용해서 이마 중앙 부분에 하이라이트를 주고 easy contour 브러쉬로 경계를 부드럽게 펴발라주세요. 새로 나온 easy contour 브러쉬는 삼각 형태로 보다 디테일한 contouring이 가능하게 나왔어요. 6호 라이트 컬러를 사용해서 눈썹 앞머리와 콧방울 외곽 라인을 잡아줘서 기본 음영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6호 deep 컬러로는 눈 앞 코너와 콧방울 외곽 라인을 다시 한번 좁게 잡아주고 잊지 말고 비주 부분도 터치해주세요. 이제 finger 브러쉬를 사용해서 경계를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자연스럽고 더 선명하게 연출해줄 수 있어요. 먼저 4호 coral 컬러를 사용해 앞 광대 살짝 윗부분에 광택과 혈색을 줍니다. 4호 소프트 베이지 컬러를 사용해서 앞서 바른 coral 컬러와 교집합이 되도록 겹쳐 바른 뒤에 마찬가지로 easy contour 브러쉬로 펴발라줍니다. 먼저 6호 라이트 컬러로 턱선 안쪽 부분을, deep 컬러로는 턱선 바깥쪽을 발라서 마치 그라데이션을 한 듯 음영감을 넣어줍니다. 여기서 컨투어페셔널 포니의 팁! 턱끝이 뭉뚱하거나 밋밋하신 분들은 저처럼 입술 아래와 턱끝 라인에 5호 deep 컬러를 발라준 뒤에 3호 골드 컬러를 턱 중앙에 바르고 펴발라주면 짜잔! 윤곽이 살아있는 볼륨 턱선을 만들어줄 수 있어요.
먼저 3호 골드 컬러를 눈썹 뼈 부분에 발라주면 시원한 눈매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5호를 사용해서 전체적으로 음감을 줄 건데요. 라이트 컬러로는 눈두덩과 underline 전체에, 딥 컬러로는 눈끝을 막아주듯 터치하고 블렌딩해주면 굉장히 자연스러운 음영감을 연출하실 수 있어요. 마무리는 3호 핑크 컬러로 눈동자의 위 아랫부분에 포인트를 주어서 눈가에 볼륨과 생기를 더해줍니다. 기존의 contouring은 대비가 강렬하고 부위도 시원시원하게 교정해줬다면 이제는 내 고민에 맞는 부위를 찾아 디테일한 톤으로 자연스럽게 내 윤곽을 이끌어내보세요. 여러분도 컨투어 패셔널에 도전해보세요.